안녕하세요. 원칙과 기준을 지키며 매매하는 차티스트 앤트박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수 분석 시간인데요. 코스피, 코스닥, 미국증시 그리고 비트코인 지수를 분석해보면서 앞으로 어떻게 흘러가게 될지 한번 예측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미국증시 나스닥 선물 흐름을 보도록 할게요. 미국증시 나스닥 선물 흐름입니다. 그래서 금요일장에, 어제장에 이제 금요일장에 1.7% 올라가는 좋은 마무리가 돼서 13,000포인트 다시 한번 터치하려고 하는 움직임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지금 13,000포인트까지 안 가고 12,988포인트까지 갔는데 뭐 충분히 13,000포인트 뚫어서 이제 올라갈 수 있는 자리를 마련해 놨다. 그래서 이제 다음 자리는 13,250포인트, 여기를 이제 뚫어서 올리면 다음 자리 13,500포인트, 이런 자리가 보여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편안하게 보시면 되겠고요. 이런 것들을 뭐 너무 어떻게 떨어질 것 같아, 뭐 올라갈 것 같아, 그런 것들은 이제 그런 흐름이 나오면 그 편안하게 대응하시는 방법으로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미국 증시가 항상 중요하다 말씀드리죠. 요 증시가 정확하게 올라가는 패턴이 나와야지 나머지 종목들도, 나머지 그 지수들, 세계적인 지수들, 그런 것들도 거기에 맞춰서 흘러간다. 그래서 이제 지금 자리에서는 이제 13,000포인트가 어느 정도 뚫어주면서 13,250포인트 맞고 이렇게 눌러주지만 여기서 13,000포인트에서 다시 지지받고 500포인트 노리로 가는 이런 패턴이 단기적인 베스트 흐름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13,000포인트나 12,500포인트 요 부분에서 찍고 얼마죠? 13,100에서 250 요 사이에서 찍고 이렇게 또 빠지는 움직임 나오면서 이렇게 박스권 흐름으로 갈 수도 있고요. 다시 한번 수렴을 해서 박스권 흐름으로 갈 수도 있기 때문에 그 점 생각하시면서 보시면 되겠고요. 지금 미국에서 이제 많은 돈이 풀리면서 이렇게 이제 강제적인 경기 부양책이 다시 한번 나오면서 돈이 이제 풀리니까 이런 것들이 이제 주식이나 아니면 뭐 코인 이런 시장으로 흘러 들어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점 잘 생각하시면서 상승에 조금 더 베팅을 두는 게 좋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지는데요. 뭐 우선은 앤트박은 그래도 항상 말씀드리면 원칙과 기준에 맞춰서 진입자리에 종목들 진입해 놓고 기다리면서 흐름만 파악해서 손절가 이탈 없으면 시간에 투자하는 매매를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나스닥 흐름이 이제 금요일장에서 좋게 나왔기 때문에요. 강력한 상승을 보여줬기 때문에 좀 더 지켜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우리나라 지수 보도록 할게요. 먼저 코스피입니다. 코스피가 금요일장에 3041포인트로 마감이 됐어요. 1% 올리면서 그래서 좋은 움직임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런 움직임이 딱 나왔을 때 이제 수요일장에 이거 다시 한번 올려주려고 하네. 그리고 목요일장에 보면은 앤트박 관심 종목들 다시금 빠졌던 것들이 자리를 잡는 것들이 좀 많았어요. 그러면서 금요일장에 딱 그런 상한가를 가거나 아니면 좋은 수익을 내는 그런 종목들이 좀 많아졌죠. 그러니까 지수 흐름을 잘 분석하셔야지 종목들도 잘 수익도 쉽게 쉽게 챙길 수 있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수를 거르는 종목들은 잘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강력한 테마가 아닌 이상 지수는 항상 따라가게 돼 있고요. 지수에 맞춰서 움직이려면 이런 것들 잘 분석하시면서, 아, 여기 이제 십자 도지 캔들, 십자 캔들 나왔으니까 밑에서 지지받고 올렸네. 그러면 아, 그 다음 자리에서 여기 또 안 빠지고 3000 돌파를 해서 안착을 했네. 뭐 이런 식의 3000 그 종가로 3000을 돌파했네. 그러면 이런 날 이제 지수가 좋기 때문에 많은 종목들 종가 베팅을 딱딱 자리에 있는 것들 딱딱 들어가시면 이런 식으로 상승 흐름으로 이어가는 그런 패턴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단기적인 흐름에서 지금 3000포인트가 계속 지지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올라가면서 다시 한번 고점을 노리러 가는 3200포인트 노리러 가는 그런 움직임이 나올 수 있으니까요. 잘 지켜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미국 증시 맞춰서 이제 코스피도 좋은 흐름을 맞춰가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종목 코스닥입니다. 코스닥도 여전히 좋은 움직임에 있습니다. 그래서 올려서 눌러주고 이제 다시 가려고 하는 움직임이고요. 충분히 이것도 이제 956포인트로 마감이 됐는데 여기서 이제 슈팅이 나오면 1000포인트 돌파를 해서 한번 좀 위로 갈 수 있는 흐름도 있습니다. 근데 단기적인 흐름에서는 지금 한 900포인트 요 부근에서 좀 저항대가 있기 때문에 올렸다가 뭐 눌러주고 이렇게 갈 수 있는 패턴이 가장 베스트 패턴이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지는데요. 여전히 근데 이제 박스권 흐름이 나올 수도 있고 내려와서 21선 지지받고 이렇게 갈 수도 있는 패턴이 있기 때문에 무조건적인 상승은 없이 지금은 내려올 수 있는 확률도 좀 보이긴 하지만 전체적인 흐름은 우상향으로 같이 가면서 이렇게 약간 박스권 흐름이 나올 수 있는 패턴입니다. 그래서 미국 증시가 어떻게 흘러가냐에 따라서 우리나라 증시도 거기에 맞춰서 잘 흘러갈 수 있으니까요. 그 점 유의하시면서 잘 대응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비트코인 한번 보도록 할게요. 비트코인이 지금 한번 6,570만원 정도 지금 움직이고 있는데, 그 토요일 아침 기준으로요. 지금 이제 비트코인이 다시 한번 이제 출발하려고 하는 움직임을 만들어 놨어요. 지금 보시면 패턴이 여기 보시면 지금 올리고 눌러주고 올리고 눌러주고 올리고 눌러주고 지금 이제 뭐 약간 뭐 여러 가지 뉴스로 악재가 뜨고 있는 상황이긴 한데요. 미국에서 뭐 중앙화폐를 만든다. 그렇지만 아직도 남아있다. 여기서 이제 충분히 슈팅 나올 수 있는 자리가 보여진다. 그래서 이번에 슈팅이 이제 거의 이제 그런 막 엄청 강력한 슈팅이 나오는 그런 흐름으로 이어질 수 있는 패턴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어느 정도 조율은 끝났고 여기서 슈팅 나오면 쭉쭉 막 갈 수가 있는 패턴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뭐 비트코인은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 지금 이제 뭐 1억까지 충분히 갈 수 있는 자리는 보여지는데 흐름 여기서 상승 흐름을 이어지면은 그렇지만 이제 여기서 또 눌렀다 갈 수도 있고 뭐 하락 흐름이 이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항상 대응이라 보시면 되겠고요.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흐름이 이어질 수 있는 차트를 계속적으로 만들고 있다. 그래서 흐름 시세 흐름은 여전히 괜찮고요. 계속적인 우상향 흐름으로 이어지고 있는 거기 때문에 잘 홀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날은 이제 1월 4일이나 이런데 뭐 보시고 진입을 하셨었는데 진입할 수 있는 시간들 많이 들었었죠. 이때 뭐 한 번 더 드리고 그리고 오르고 또 뭐 이렇게 말씀 나왔는데 비트코인은 그냥 지수로 보시고요. 지수가 이제 이게 지수로 분석해 보시면 돼요. 요게 이제 뭐 코스피나 코스닥처럼 지수로 생각하시면 되고, 알트코인들 본인이 들어가고 싶은 것들 한번 잘 분석해 보시면서 그렇게 자리를 잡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흐름에서 보시면 이제 뭐 온톨리지 가스 이런 게 좋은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네요. 이런 것들도 이런 자리에서 뭐 진입을 하든지 아니면 이런 자리 밑에 출발 전 자리에서 진입을 하시든지 그렇게 하시는 패턴으로 매매를 하셔야 되고요. 지금 자리에서 이제 돌파로 매매를 하실 거면, 지금 돌파를 했네요. 단기적인 흐름에서 돌파를 할 거면 손절가는 뭐 여기 뭐 800원, 900원 이런 식으로 딱 잡으셔가지고 그렇게 뭐 대응을 하시든지 뭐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코인은 변동성이 워낙 크기 때문에 이제 지수 이제 비트코인이 한 뭐 2, 3% 빠지면 이런 종목들은 막 3, 40% 막 훅훅 빠질 수도 있습니다. 온톨리지 가스나 뭐 이런 알트코인들은 막 3, 40%씩 훅훅 빠질 수도 있는 흐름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그 점 유의하셔야 되고요. 변동성 이제 그런 것들 자기는 이제 상방으로 베팅을 하려면 앤트박처럼 이제 출발 전 조용한 자리를 잡아서 이런 식으로 수익 챙기는 매매 방식으로 진행을 하셔야 됩니다. 근데 지금 이제 많은 알트코인들이 비트코인 상승과 맞춰서 이제 엄청난 상승을 해놨기 때문에 어느 정도 거기서 이제 약간 눌러주는 타이밍에 진입을 하셨어야 되는데, 지금 코인은 이렇게 비트코인은 이렇게 빠지는 움직임 나왔는데 뭐 차트 좋은 것들 보시면 여기서 이제 안 빠지고 있죠. 위쪽에서 계속 머무르고 있습니다. 머무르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 잘 보셔야 돼요. 주식이나 똑같습니다. 이런 것들 차트는 위쪽에서 계속 머무르고 있다. 그럼 머무르고 있으면 뭐 요런 가격대 800원 요런 가격대 몸통으로 이탈하는 복만 없으면 위로 쭉 간다. 이런 식으로 편안하게 똑같은 방식으로 분석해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코인도 어차피 차트 흐름이고 사람들이 다 진입을 해서 그렇게 흘러가는 거기 때문에 코인 차트 흐름이 뭐 똑같다 보시면 됩니다. 생각하는 그 패턴 흘러가는 건 이것도 뭐 똑같죠. 아르고도 보시면 여기서 이제 머무르다가 뭐 일주일 정도 뭐 2주일 정도 머무르다가 지지 받으니까 여기 이탈 없으니까 몸통으로 이탈이 없죠. 310원대 이탈이 없으니까 여기 뚫어주고 그 다음 돌파해서 계속적으로 가는 움직임으로 나오는 거고요. 뭐 헌트 위쪽에 있는 것들 다 비슷한 움직임이 나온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거는 올렸다가 눌러주고 이렇게 가는 패턴이고, 패턴이 여러 가지가 있지만 결국에는 주식과 똑같이 다 같이 그런 흘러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가스도 이제 뭐 여기서 머무르고 있고 이렇게 있다가 이제 빵 이렇게 위에까지 갈 수 있는 움직임 마련해 두고 있고요. 피르마 체인도 이것도 올라갔다 눌러주고 뭐 거의 똑같습니다. 이런 여러 가지 종목들이 엄청 많은데요. 다 똑같은 패턴으로 흘러가고 있고 뭐 앞으로 상승 흐름이 한번 좀 더 남았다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본인이 이제 분석해 보신다 막 이런 것들 종목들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런 것들 쭉 둘러보시면서 본인이 한번 분석해 보신다 하면 너무 큰 금액 들어가지 마시고요. 적당한 금액으로 들어가셔가지고 본인이 감당할 수 있는 거 별로 안 보면서, 그러니까 그 너무 여기 신경 쓰면서 막 하루 종일 여기 신경 쓰는 그런 매매를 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별로 안 쓸 수 있는 금액, 뭐 50만원, 100만원 내외에서 막 별로 신경 안 쓰고 그냥 넣어놨는데 나중에 이게 막 한 몇백만원 돼 있다, 이런 식으로 볼 수 있는 그렇게 편안한 매매를 하셔야 되지, 돈이 많이 들어가고 본인 신경이 너무 쓰이거나 이렇게 되면은 조금 힘들어질 수 있죠. 그런 게 매매가. 주식도 똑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것도 주식도 분산 투자해라, 똑같은 비중으로. 그렇게 해야지 편안하게 바라볼 수 있고 한두 개 손절 나가는 것도 편하게 치고 뭐 그렇게 된다. 근데 한두 종목 몰빵으로 들어가면은 전재산 올인하듯이 막 빚까지 땡겨서 올인하듯이 그렇게 들어가면 매번 보게 되고 결국엔 조금 움직임에 흔들리게 돼서 이제 뇌동매매를 들어가든지 아니면 막 손절도 막 못 치고 막 엄청 큰 손해를 보게 되고 수익은 짧게 먹고 조금만 오르면 수익 청산을 해버리고 뭐 이런 식의 패턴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앤트박은 항상 본인의 마음이 심리적으로 편안해야지 수익은 크게 가져갈 수 있고 손실은 최소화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뭐 코인이든 주식이든 해외 선물이든 차트 흐름으로 흘러가는 거기 때문에 이런 차트 흐름을 잘 공부를 하시면은 다 똑같습니다, 패턴은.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지만 뭐 이평선이나 이런 부분들에서 진입을 하고 뭐 이유 있는 지지 저항을 잘 분석해 보기만 하면 매물대 지지 저항을 여러분들도 다 이렇게 차트를 흐름을 눈에 들어올 수 있으니까요. 편안한 마음으로 편안하고 쉽게 쉽게 분석하시면서 그렇게 매매를 해보시면 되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코인은 제가 봤을 때 한 번 더 슈팅이 남아있는 상태예요. 요런 것들 여기 이제 지금 이제 5만 불이죠. 미국 달러로 5만 달러, 5만 달러만 깨지지 않으면 여기서 이제 한 번 더 슈팅이 갈 수가 있습니다. 미국 달러가 5만 달러를 지켜주느냐 안 지켜주느냐, 그게 좀 주요 포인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미국 달러가 뭐 바이낸스나 이렇게 외국 차트 흐름에서 주요 차트 흐름에서 가격대가 5만 달러를 5만 달러가 뚫리지만 않으면 충분히 여기서 흔들 수는 있지만 5만 달러 요 정도 부근에서 지지받고 이렇게 다시 한번 갈 수 있는 흐름을 만들려고 하는 차트를 만들어 놨기 때문에 비트코인이 한번 잘 지켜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 들어가셔가지고 수익권에 있으신 분들은 본인의 기준에 맞게 그렇게 잘 청산하시면 되겠고요. 조금 요거는 좀 크게 보셔야 돼요. 비트코인은 손실도 조금 길게 보시고 손실을 뭐 50% 잡았으면 수익은 100% 이상으로 잡으셔야 되고 뭐 그런 것들 잘 생각하시면서 매매를 하셔야 돼요. 그리고 이게 손실도 크게 날 수 있고 수익도 크게 날 수 있으니까요. 이런 것들 잘 본인이 뭐 나는 비트코인 잘 모르겠다 뭐 이러신 분들은 매매를 안 하시면 됩니다. 그런 것들은 뭐 굳이 누구 이걸로 몇십억 벌었네 막 이런 소문 막 들리고 하죠 요즘에. 그렇지만은 거기에 따라와서 이제 제일 안 좋은 방법이 뭐냐, 이제 여기서 막 슈팅 나오면서 막 위에 막 고점에 있는데 여기서 이제 누구 뭐 얼마 벌었대 얼마 벌었대 막 주변에 소문이 막 퍼지면 이제 사람들이 돈을 이제 주식에 있던 돈을 다 빼서 코인에 딱 넣게 돼요. 그러면 최고 고점에서 다 진입을 한 상태고 여기서 이제 가자 이렇게 외치는데 이제 그때부터는 이제 끝이죠. 이제 여기서 막 위에서 거래량 엄청 터지면서 이제 위에서 막 머무르고 있을 때 여기가 이제 거의 마지막 종착역. 그러면서 그때부터 계속적인 하락이 이어질 수 있는 한 2, 3년간 2018년도에 딱 그렇게 됐죠. 그런 패턴으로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진입하실 때 손절가 기준이나 이런 것들 꼭 명심하시면서 진입을 하시고, 진입을 하시려면 이런 아직 괜찮은 자리입니다. 아직 슈팅이 나오면서 거래량 양봉이 쭉쭉 뽑아 나오는 그런 자리에서 따라 들어가시는 매매를 하지 마시고, 제가 말씀드리지만 조용한 자리에 있는 것들, 주요 가격대들 차트, 알트코인들 쭉 분석해 보시면서 그렇게 한번 본인의 진입자리를 잡아보시면 좋지 않나 그렇게 보여집니다. 이상 앤트박이었고요. 다음 한 주도 이런 흐름들이 좋게 나오면서 여러분들 계좌에도 수익이 많이 빨간불이 많이 들어와서 수익을 많이 챙겼으면 좋겠네요. 항상 원칙과 기준 지키시면 편안하게 매매하실 수 있고 수익도 좀 더 많이 가져가실 수 있는 패턴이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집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후원해 주시는 분들 항상 감사드립니다. 이상 앤트박이었습니다.